자, coast are typical environment. 자, 해안가는 전형적인 환경입니다. 전형적인 환경입니다. 자, 그 환경에서 in which 그 환경에서 인간의 영향력이 have led 이끌어 왔는데 whole range of change니까 다양한 어떤 변화를 이끌어 왔습니다. 근데 considerable variation이야. 상당한 어떤 변이를 가지고 in their degree of impact 그들의 어떤 정도, impact 영향의 정도에서. 다시 해안가는 전형적인 환경입니다. 근데 인간의 영향력이 이끌어온 전체의 다양한 변화를 이끌어온 근데 상당한 어떠한 변이를 가지고 그들의 인간들의 어떤 영향의 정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인간이 해안가에 미치는 그러한 정도에 따라, 그치? 정도에 따라 다양한 어떤 변이를 가지고 어떤 그 다양한 변화를 이끌어 왔다라는 얘기지. 이끌어온 그러한 환경입니다라고 얘기했고, 자, 그 해안가는 전형적으로 highly populated areas, 매우 인구가 밀집한 그러한 지역입니다. 더욱이 많은 사람들은 보는데 그 해안가를 어떠한 장소로서 본대. 자, 쓰는 그들의 어떤 여가 시간을 보내는 take advantage 이용하여 그 바닷가랑 매력적인 그런 풍경을 이용하여. 그래서 정말로 또 몇몇 사람들은 정말 연관시키는데 해안가를 순전히 뭐로 그런 활동들만으로 연관을 시킨답니다. 다시 해볼게. 게다가 더욱이 많은 사람들은 see A as B입니다. A를 B로서 보는 거야. 바닷가를 장소로서 보는데 보내는 그들의 레저 여가 시간을 보내는 그러한 장소로서만 본대. 이용하여 바닷가랑 아주 매력적인 그러한 경치를 이용하여. 자, 그래서 정말이지 어떤 사람들은 자, 또 associate A with B야. A를 B와 연관 짓습니다. 순전히 해안가를 그냥 그런 활동들하고만 연관 짓는데 이러한 활동들이라는 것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겠지. 또한 또 해안가들은 또 보여지는데 어떤 장소로서도 보여지는데 자, 발전시키는 산업이나 아니면 자, 그 port site니까 항구죠. 항구를 발전시키는 그러한 장소로서 본대. 이번에는 뭘 이용해서 풍부한 물 자원, 그 다음에 이제 운송의 연결망을 이용해서 그리고 그러한 보호된 지역을 이용해서 뭘 위한 로딩 어떤 그 선적을 요거는 이제 실는 거죠. 선적을 싣는 아니면은 선적을 uploading 하면 선적을 내리는 이라는 거죠. 그쵸?
내리는 자, 선적이죠. 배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배에서 내리는, 그쵸? 배를 이제 물건을 내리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는 또 뭐냐면, 그래서 바닷가가 여기까지는 또 운송의 장소로서 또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고요. 자, 결과로서 해안가 지역은 경험하는데 intense pressure. 자, 격렬한 또는 강한 압박감을 경험합니다. 다양한 부분, 그 커뮤니티, 지역 사회의 다양한 부분, 공동체죠. 공동체의 다양한 부분으로부터 격렬한 압박감을 느낀대. 이 격렬한 압박감이라는 건 왜 썼는지 알겠지? 그러니까 뭐 사람들의 레저 활동으로 여겨도 바닷가가 훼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산업 발전을 위한 그러한 곳으로 쓰여도, 그치, 훼손이 되니까 압박감을 받는 거야. 그래서 그런 압박감을 경험한데 다양한 지역사회의 다양한 부분으로부터. 그래서 이러한 압박감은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잠재력을 갖고 있대. 근데 어떠한 잠재력이냐면 cause 일으키는 변화와 환경적인 그러한 손상을 일으키는, 그렇겠지, 그쵸? 만약에 조심스럽게 다루어지지 않는다면. 다시, 자, 이러한 압박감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기하는 뭐를요? 변화와 그 변화와 환경의 훼손을 야기하는. 근데 만약에 조심스럽게 다루어지지 않으면, 여기는 it is가 생략이 된 거야. It is not managed야. 그러니까 it은 해안가를 얘기하는 거겠죠? 다루어지지 않으면. 자, 요게 이제 이 글의 핵심 문장이야. 그쵸? 요렇게 밑줄 칠게. 그래서 이제 해안가에 대한 이야기로 나왔는데, 지금 핵심 요약을 하면 높은 인구 밀도, 여가 활동과 산업과 항만을 위한 장소로서 해안은 지역의 다양한 부분으로서 극심한 압박을 받는 전형적인 환경이라는 내용의 글이고, 이제 앞에 요게 좀 빠졌는데 앞에 여가 장소로서, 그쵸, 여가 장소로서 또는 두 번째는 산업 항만의 부지로서 극심한 압박감을 받게 돼서 환경 훼손의 가능성이 높다. 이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